Go for it Wagloo의 토밀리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시간으로 이전에 프로젝트를 생성하는 거를 했었잖아요. 이번에는 생성된 거를 빌드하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포를 하기 위해서 실행 파일을 만드는 과정이 필요하죠. 그리고 setup 파일을 만들어야 다른 회사한테 배포를 할 수 있겠죠. 그 관련된 내용을 이번에 해보겠습니다. 아까 만들었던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84메가입니다. 되게 크죠. 파이썬의 단점이라는 게 외부 라이브러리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파일의 크기가 굉장히 커집니다. 델파이로 만약 작업했다면 불과 한 4메가, 5메가 정도 되는 수준이 기본적으로 내장되는 것만 해도 50메가 이상씩 크기가 늘어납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이 정도 크기면 사실 개발 선택 툴로 의미가 없었는데 지금은 뭐 컴퓨터 성능도 좋아지고 저장 용량도 커진 데다가 현업에서 실제 빨리 개발해서 의미 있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중요한 시절이 됐기 때문에 그 정도의 부분은 좀 묻어지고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더 좋은 개발 환경들이 나오겠죠. 언어도 나올 거고. 자, 일단은 처음에 만들었던 프로젝트가 교육용으로 만든 거라 여기에 앞으로 계속 하나씩 추가될 예정이고요. 기본 크기는 어쨌든 84메가로 생성이 되어 있는데 이 환경 그대로를 빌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빌드 버전은 이제 세 가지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알파 버전이냐, 베타 버전이냐, 혹은 오피셜 버전이냐인데 기본 이제 오피셜 버전으로 하는 경우로 해보고요. 빌드를 하고 나면 그 빌드된 실행 파일이죠. 실행 파일을 실행시키게끔 하는 거고요. 빌드 후에. 그리고 빌드 후에 그거를 외부로 보내기 위해서 압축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느 경우냐 하면 보통 카카오톡을 통해서도 클라이언트들한테 많이 발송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실행 파일은 보안 파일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압축 파일을 내서 발송하게 됩니다. 그래서 얘를 설정을 해 놓으면 일단 빌드가 되고 난 다음에 실행을 해서 그 정상적으로 잘 뜨는지를 확인하게 해주는 거고요. 동시에 압축 파일로도 만들어주게 된다는 거고요. 그다음 연속 빌드라고 하는 건 프로젝트들이 여러 개가 놓일 수 있거든요. 저희는 한번 프로젝트 Wagloo framework 자체에서의 기능 변화가 크게 이루어진다든지 하면 모든 프로젝트를 한 번에 쭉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가면서 수십 개를 한 방에 다 연속 빌드를 하게 됩니다. 그럼 연속 빌드를 하고 나서 동시에 하나씩을 순차적으로 다 실행을 하게 되고요. 걔네들을 당연히 압축 파일을 만든 다음에 고객들한테 개별적으로 발송을 하거나 클라우드 서버에 올려서 배포를 하는 과정을 하게끔 자동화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다 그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프로젝트를 이제 빌드하고 난 다음에 실행 파일을 실행시키고 나면 걔네들이 계속 떠 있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뜨는지를 확인하면 되는 거라 굳이 계속 떠 있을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요걸 체크를 해두면 10초 뒤에 자동으로 종료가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새로 뜨고 종료되고 새로운 파일이 또 빌드가 되면 뜨고 종료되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마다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나 안 있나를 확인해서 관리를 하게 된다는 내용이고요. 빌드 후에 이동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프로젝트를 현재 개발 컴퓨터에서 빌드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빌드가 된 폴더들이 있어요. Wagloo 개발 환경이라고 하면 이제 실제 배포되는 버전은 C의 Wagloo 폴더 안에 이렇게 파일들이 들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요 환경 말고 최초 빌드 될 때는 이 환경에 바로 밀어넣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파이썬이라는 폴더가 있고요. 개발하는 거는 각자 자기 환경에 맞춰서 개발을 하겠죠. E 드라이브 아니든 D 드라이브 아니든. 그리고 그 안에 보면 Application 폴더라는 게 있습니다. 이 안에 들어가 보면 또 이 안에서도 오피셜 폴더라는 게 있어요. 지금처럼. 그럼 여기서 오피셜 폴더라고 하는 걸 오피셜 버전을 지정을 하면 여기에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 버전이 여기서 생성이 되고 나면 얘를 가지고 C 드라이브에도 집어넣고 Wagloo 폴더에도 집어넣고 하는 방식으로 이동을 시킨다는 겁니다. 이게 왜 필요하냐 하면 setup 파일을 만들어서 배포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테스팅을 그냥 실제 설치되는 그 Wagloo 폴더 안에서 C의 Wagloo 폴더 안에서 테스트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체크를 하면 그 실제 설치된 폴더에 setup 파일을 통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실행 파일만 바로 더 씌우는 방식으로 해서 기존의 프로그램이 떠 있으면 걔를 죽이고 C Wagloo 폴더 안에 실행 파일에다 더 씌워서 걔를 실행시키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배포된 환경에서 정상적으로 뜨는지를 checking해주는 기능인 겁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빌드가 끝난 다음에는 그 프로젝트 그 빌드된 요 상태죠. 얘를 띄워줄지를 지정하는 거고요. 콘솔창 보이기라고 하는 거는 debug 관련된 내용들을 실제 창이 프로그램이 떠 있는 동안에도 볼 수 있게끔 해주는 기능입니다. 물론 자체적으로 이 로그라고 하는 거를 띄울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중요 이벤트들은 여기서 볼 수 있게끔 디버깅을 할 수도 있는데 얘랑 관계없이 요 기능 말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 터미널에서 볼 수 있는 내용들 있잖아요. 그런 내용들을 어떻게 보게 할 건지 예를 들면 이제 이런 방식으로 로그 정보들을 볼 수 있게끔 해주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Wagloo framework 자체에서 이 기능도 제공을 해주거든요. 색깔별로 구분을 해주고 에러가 난 부분은 붉은 색깔로 표시를 해주거나 어떤 부분이 값이 어떻게 변화됐는지를 그 라인별로다가 다 추적을 해줍니다. 그래서 시작할 때 그 함수나 procedure가 시작이 됐고 어디서 종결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추적해서 어느 부분에서 에러가 생겼는지를 감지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전체 프로젝트 실행 시점부터 마지막까지를 다 볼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인원 변환 실패, 어느 부분에서 인원 변화가 실패됐는지, 어떤 내용으로 에러가 생겼는지를 다 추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버그를 없애는 과정이 핵심인 거라 그 버그를 빨리 찾아서 그 부분에 대한 문제점을 해결하게끔 해주는 도움 환경이 Wagloo framework 자체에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프로젝트가 하나니까 이 프로젝트 하나에 대해서 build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official로 하고요. build 버튼을 누르거나 얘를 더블 클릭해도 build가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하는 거랑 여기서 하는 거의 차이점은 뭐냐면 여기 프로젝트가 많으면 그 프로젝트만 더블 클릭하면 걔만 build가 이루어지는 거고요. 여기서 build를 누르게 되면 여기 체크 버튼이 연속 build로 되어 있으면 그 선택된 부분부터 아래로 내려가면서 연속적으로 쭉 build를 해주게 됩니다. 해보죠. Build를 해주는 방법이 이제 CMD 창을 띄워서 이렇게 build를 하게 되는데 이 방식이 좋은 장점은 뭐냐면 여러 개의 프로젝트를 동시에 한 방에 띄워서 다 프로젝트를 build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를 보통 build를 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한 40초 정도에서 1분 정도가량 걸린다 그러면 한 10개나 15개 정도를 한 방에 다 띄워서 build를 하는 거라 한 1분, 2분 이내에 대부분의 프로젝트들이 한 20개 정도가 한 번에 build가 된다는 겁니다. 물론 build가 되고 나면 특정하게 지정된 곳으로 이동을 한다든지 복사라고 압축을 해주고 하는 전 과정이 다 마무리가 된다는 걸 의미하는 거고요. Build하고 나면 그 실행 파일을 실행시키게 될 거고요. 10초가 지나면 걔를 자동 종료하게 될 겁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띄워봤었죠? 특정 위치로 얘가 자동으로 떴었기 때문에 그 위치로 얘가 알아서 자동으로 뜨게 될 겁니다. 네, 이렇게 폴더를 열게 해줬으니까 옵션에 따라 된 거고요. 여기 보면 build 후에 이동이 되는 기능이 또 있는데 얘는 왜 있는 거냐면은 요거는 가상 환경 같은 경우들에서 testing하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local에 있는 C에서 테스트하는 경우가 아니고 예를 든다면 이런 방식으로 가상 환경에 원격 접속을 하면서도 걔가 네트워크 드라이브로 잡혀 있는 경우에 testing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사용하는 겁니다. 그럴 때 그 특정 폴더에 setup 파일을 보낸다든지 혹은 EXE 파일을 보낸다든지 한때에 사용하는 기능인 겁니다.
요때 배포되는 거는 EXE랑 zip 두 가지를 동시에 배포합니다. 얘가 빌드 후에 이동된다는 건. 그리고 지금은 실행 파일을 만들었는데 이번엔 그 실행 파일 만든 게 여기 오피셜 폴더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죠. 얘가 빌드 후 압축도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도 생성이 돼 있는 거고요. 근데 실행 파일과 그다지 파일 크기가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그러면 요 상태에서 요 setup 버튼을 누르면 요 파일 기준으로 오피셜에 있는, 여기 오피셜로 되어 있으니까 오피셜에 있는 요 파일을 기준으로 해서 setup 파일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때 만들 때 어떻게 만드냐면 해당 프로젝트 있었죠. 이게 퍼스트라고 하는 이 프로젝트에서 사용된 파일들이 있죠. 요 안에 들어가 보면은 제일 위에 보면 요 안에 경로상에 있는 다양한 import 되어 있는 모듈들이 있겠죠. 그 모듈들을 다 추적을 해서 걔네들이 누락이 되지 않게끔 얘네들을 다 빌드를 생성한 걸 토대로 아이콘이라든지 필요한 아이콘 같은 이미지 같은 이런 정보들을 전부 다 수집을 해서 빠짐없이 추려가지고 걔네들을 setup 파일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원격에 있는 혹은 가상 환경으로 되어 있는 VirtualBox 같은 VMware 같은 환경에서 테스팅을 할 때 거기에 밀어 넣어주는 기능입니다. 그게 한 군데만이 아니라 여러 군데도 밀어 넣을 수가 있는데 얘는 setup 파일 자체 실행 파일을 생성하고 그걸 밀어 넣을지 아니면 압축된 상태인 거를 밀어 넣을지에 따라 다르게 행동을 하는 겁니다. 두 가지를 다 지정할 수 있거든요. 얘를 이렇게 누르면 얘에 맞춰서 관련된 필요한 것들을 수집을 하고요. 거기에 이제 뭐 관련된 파일들 다 생성을 하고 나면 이렇게 뜹니다. 방금 여기 만들었죠? 161 퍼스트. 지금 아까 만든 파일하고 비교해서 크기가 커져 있는 이유는 뭐냐면 자동 실행에 관련된 부분들의 파일들이 하나가 더 따라 붙습니다. 실행 파일이. 걔가 이제 업그레이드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다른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준다든지 아니면 컴퓨터가 뜰 때 자동으로 해당 프로그램을 registry에 등록을 해서 띄워준다든지 할 때 파이썬 자체의 한계성이 있어서 독립적인 자기 프로그램만 갖고는 뜰 수가 없습니다. 걔를 대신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프로그램이 하나가 더 따라 붙기 때문에 그 크기가 커져서 배포되는 프로그램의 크기도 커지는 겁니다. 설치하는 걸 해보면 이렇게 뜨고요. Wagloo란 폴더 안에 설치가 되게 돼 있고요. 그 다음 폴더가 이미 존재한다고 뜨는데 그냥 yes만 계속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설치한다고 뜨고 예, 설치가 쭉 되고 나면 자동으로 해당 프로그램이 종료를 누르면 뜨게 됩니다.
이 파일은 요 안에 있는 파일입니다. Wagloo 폴더 안에 요 파일입니다. 얘가 이렇게 뜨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 자체에는 뭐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바탕화면에 생성하는 기능도 있고요. 아이콘을 윈도우 시작 시에 이 프로그램을 자동 시작하게 할지, 그 다음 제일 상단에 계속 띄우게 할지 그런 옵션들도 기본으로 내장이 되어 있는 거고, 여기에 들어가는 그 프로그램에 고유하게 들어가야 되는 기능들이 있겠죠. 그 기능들에 대한 옵션들도 프로그램적으로 세팅을 해 놓으면 자동으로 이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생성 관련된 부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